안녕하십니까. 국민권익위원회 정부합동민원센터 고충상담기획과장 원유진입니다. 지금부터 국민권익위원회 정부합동민원센터의 최근 오 년 주요 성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든든한 국민편 국민권익위원회 정부합동민원센터는 지난 오 년간 천육백사십만 건의 민원상담, 십이만 건의 신고상담과 이십만 건에 이르는 민원접수 등 정부 대표 민원창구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비대면 민원상담 창구를 확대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가속화된 언택트 사회 환경에서 웹 모바일 시대에 맞게 온라인 민원상담 창구인 인터넷 정부합동민원센터를 개설하여 시 공간적 제한을 넘어 국민들이 쉽고 편리하게 민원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오 년간 천육백이십팔만여 건의 일일공 전화상담과 칠만여 건에 이르는 온라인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여 각종 정부 정책 관련 국민의 궁금증을 해소하였습니다. 둘째, 여러 부처에 연관된 다수기관 복합 민원을 적극적으로 상담 해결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사안이 복잡하거나 이해관계가 상충돼 기관 간 책임을 떠넘기는 핑퐁 민원은 관계기관과 갈등 전문가로 구성된 민원상담협의회를 개최해 조정과 협의를 통해 해결 방안을 마련하고 있으며 이천십구 년 정부합동민원센터 출범 이후 이십칠 건을 처리하였습니다. 대표적 해결 사례로 이천이십일 년 화성시 동탄 치동초교 통학로 교통안전시설 미비로 인한 피해 민원 상담에 대해 사 개 관계기관과 민원이 함께 모여 계단식 보행로 추가 설치 등 기관별 후속 조치를 통해 안전한 통학로를 만들어 가기로 해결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러한 기관 간 협의된 민원 상담건에 대해서는 매년 사업 현장을 확인하여 이행 여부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셋째, 국민 개인별 맞춤형 상담이 되도록 전문 분야 상담관을 확충하였습니다. 정부 합동민원센터는 십일 개 부처 공무원, 공공기관 및 민간 전문가로 상담관을 구성하여 종합적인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대한변호사회, 세무사회, 노무사회 등 민간단체와 긴밀히 협력하고 있으며 특히 지난해 중소기업 옴부즈만과 업무 협약을 체결해 중소기업 소상공인에 대한 민원상담을 강화하였습니다. 넷째, 국민콜 일이공 이십사 시간 민원상담과 일삼구팔 신고상담 전화를 무료 서비스로 전환하였습니다.
그간 위탁사업으로 운영해온 국민콜 일일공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직접 고용을 통해 정규직으로 전환하고 노사협력을 통해 안정적인 전화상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더불어 국민콜 일일공과 부패신고 상담 일삼구팔 요금을 무료로 전환해 통신비 부담을 줄이고 국민들이 더욱 편안하게 민원상담과 부패신고 상담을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섯째, 대통령 비서실 서신민원도 신속하게 처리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였습니다. 지난 오 년간 대통령 비서실을 통해 접수된 민원은 십오만 건에 이르고 정부 합동민원센터에서는 이 민원 처리를 위해 민원 포털인 국민신문고를 통해 적합한 정부기관으로 분류, 등록, 이송함으로써 신속하게 처리될 수 있도록 지원하였으며 이중 위기가정, 긴급하거나 최저생활보장 등 사회적 약자의 권익보호와 관련한 사안에 대해서는 중요 민원으로 등록해 처리 과정을 모니터링하고 민원 해결을 위해 지자체 등 처리기관과 긴밀히 협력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수도권 강원 지역을 누비는 달리는 국민신문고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원주, 태백 등 강원 지역 중소기업 현장을 찾아 기업인들이 가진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해결했습니다. 앞으로는 수도권 지역 공단, 전통시장, 대형마트 등 상담지역 범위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울러 센터는 민원상담에 그치지 않고 최종 해결을 해주는 원스톱 민원처리 시스템을 도입하여 지난해에는 우체국 택배 현장 시설 개선, 충무 아트센터 대관료 환불 거부 민원 등 수도권 지역의 사회적 현안 관련 민원을 처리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국민권익위원회 정부합동민원센터는 국민의 눈높이에 맞추고 행정환경 변화에 따라 상담 창구 확대, 상담관 확충 등 인프라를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민원처리 기능 강화로 국민의 어려움을 충실히 들어 해결 방안을 신속하게 제시하고 달리는 국민신문고 상담버스 확대 운영으로 국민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찾아가는 든든한 국민편이 되겠습니다. 정부 민원 관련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나 든든한 국민편 여러분과 함께하는 정부 합동민원센터를 찾아주십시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